자, 아더 보겠습니다. 아더도 어, 오월 십이일 기준으로 이 음봉을 기준으로 지금 여기까지 못 채웠기 때문에 한 번은 태, 채워야 될 가능성이 크죠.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채웠잖아요. 그죠? 비슷합니다. 한번 채우려고 할 것이고요. 어, 저점이 조금 높은 데서 위치하니까 이번에 올라가면 이 친구 여기까지도 뚫을 수 있다. 아더도. 자, 아더 일 차 지지, 아, 아더 일 차 지지, 어, 삼구오, 이 차 지지, 이 차 지지 삼육일, 일 차 저항은 여기에, 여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 저항 조금 더 높아도 되겠다. 사삼사, 이 차, 이 차 저항 사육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 친구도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우리가 사월 이십육일 날 경험했던 이 양봉을 이렇게 하락했을 때, 하락했을 때 이 오일 이평선이 양봉의 몸퉁, 몸퉁을 한번 뚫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몸퉁이 생성돼야 되는 겁니다. 그죠? 안 그러면 이제 안 되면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와서 저점만 깨지 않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치니까 우리가 이 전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다시 지켜보고 있으면 아더도 자기 할 일 할 수 있죠. 오늘 당장 여기 뚫을 수도 있고요. 그죠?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조정을 주면서 뚫을 수 있으니까 모든 건 시간이 보임, 어, 이렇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이 친구가, 어, 오십 일과 십오 이렇게, 어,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한꺼번에 여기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. 여기만 통과하게 되면, 그죠? 음, 뭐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여기까지만 가면 일단, 그래서 아더도 역시 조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조금만 마음고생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은 상당히, 어, 어, 긍정적인 요소를 보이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자, 그 다음에 트론 보겠습니다. 음, 트론은 이제 좀 다르죠. 어, 백일하고, 백일하고 오십 일이 정배열로 돼 있고요. 어, 이 친구도 아, 하락하시게 다 해가지고, 어, 자, 트론 일 차 지지, 일 차 지지, 어, 일 차 지지, 이 좀 되겠네요. 일 차 지지 일사오, 일사오, 이 차 지지는 이쪽으로 하겠습니다. 이 중간, 어, 일이사. 자, 일 차 저항은 여기가 저항대인데 너무 짧으니까 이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일 차 저항 일육일, 이 차 저항 이렇게 일칠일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트론도 지금 여기서 지금 오십 일과 오 일에 갇혀 있는데 뚫으면 금방 여기까지 뚫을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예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친구도 나쁘지 않죠. 어제도 이 양봉의 어, 어떤 그 도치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, 어, 이 오 일 이평선 뭐 백육십 원 정도까지만 끝내줘도 상당히 양호하다. 왜냐면 이 양봉을 이 오십 일과 오 일이 같이 받치고 이렇게 뚫기 때문에 다시 상승해 갈 수 있는 그런 위치고요. 약간 조정받아도 여기만 내려오지 않으면 다시 한번 힘내서 이 키 맞추기를 결국 해야 되니까, 어, 트론 가신 분들도 그렇게 대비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지지대에서, 어, 지지대 근처에서 이십 퍼센트씩 분할 매수, 저항대에서 오십 퍼센트씩 분할 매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트론은, 어떤 그 퀀텀이나 에이다 어, 이런 거랑 다르게 스텔라랑 다르게 이쪽에 저항대가 있으니까 조금 어, 물량 많이 가져가지 마시고 저항대에서 어, 이등 되면서 다시 한번 왔을 때 잡아도 좋은 종목으로 판단됩니다. 예.